귀신 들린 자의 특징, 어떻게 다르게 얘기하면 악한 영의 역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인생을 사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에요. 나쁜 마음이 들어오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떠나고 싶은 마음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와 내가 가야 할 자리를 스스로 정하는 자가 아니라 누가 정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그 자리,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그 장소를 향하여 함께 이동하는 줄 아는 바로 그게 하나님 백성됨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악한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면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서 기껏 가서 있어야 할 자리가 뭐 어떤 자리예요? 무덤 같은 그런 자리에 앉아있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수많은 인생들이 무덤 안에 있으면서 그 무덤을 아름답게 꾸며보려고 애쓰는 거예요. 평생. 그건 아무리 꾸며도 뭐예요? 그냥 무덤이에요. 그럼 뭐 하는 게 가장 좋은 것이냐? 꾸밀라고, 무섭지 않게 포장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빨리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무덤에서 떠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납고 공격적인 성격, 여러분 이거 하나님 주시는 거 아니에요. 누가 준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주는 거예요. 악한 영이 들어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가다라 지방에 가신 이유가 뭐냐면 그들에게, 그 지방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뭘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려고 왔는데, 귀신이 들어있는 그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를 뭐하러 온 것으로 생각한다? 괴롭게 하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냥 교회에서 예배드리자, 성경 공부합시다, 제자훈련 합시다. 여러분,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뭘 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깨달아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을 무시하고 나중에 하겠습니다라고 미루는 이런 마음이, 이게 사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다음이라고 하는 시간은요, 절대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 언제예요? 여러분, 지금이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자가 그 무덤 가운데서 그렇게 불행하게 살다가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쫓겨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을 찾은 것처럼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나쁜 마음들 다 몰아내시고 정말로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